술을 권하지만.
음. 아니 뭐야? 아니 우리 문창과에 이렇게 예쁜 학생이 있었어? 아? 그 나 학과장이야, 학과장. 아니 처음 본 얼굴인데 편입한 거야? 아, 일 학년 때부터 다녔다고? 아니 왜 본 적이 없는 것 같지? 내 수업을 안 들었어? 아, 저번 학기 내가 A뿔을 줬다고? 내 수업은 지각 결석만 안 해도 다 A뿔 줘. 아, 난 우리 학생들이 청춘인데 좀 연애도 하고 또 공부도 하고 실수도 좀 하면서, 어? 실수. 청년기는 대실수이다. 장년기는 투쟁이다. 그리고 노년기는 대후회이다. 벤자민 디즈레일리. 에. 음. 청년이니까 실수해도 돼. 응? 나는 장년이라서 투쟁 중이야. 노년기에 후회를 안 하려고. 응? 아, 또 요즘 그 엠지 세대라고 하나? 엠지 세대들은 이런 얘기 안 좋아하지? 응? 이번 학기에 내가 내줬던 첫 과제 그 서정시 창작은 잘 돼가? 그 본디 시라는 것은 말이야, 그 세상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면서 쓰되 너무 사실적이면 안 돼. 시가 사실적이면 어떻게 되는 줄 알아? 시리얼. 시리얼. <laughs> 아, 웃기지? 아이, 잘 웃었으니까 다음 학기, 이번 학기도 A뿔이야. 응? 그래. 자, 우리 문창과 다들 일어나봐. 그 부족한 학과장이지만 건배사 할 테니까 다 같이 짠 하자고. 잔 들어. 가야 할 때가 언제인가를 알고 떠나는 이의 뒷모습은 얼마나 아름다운가. 봄 한철 격정을 잇내야 나의 사랑이 지고 있다. 분분한 낙화. 한 잔은 떠나간 너를 위하여, 또 한 잔은 너와 나의 사랑을 위하여, 그리고 마지막 한 잔은 우리 문예 창작과를 위하여. 어, 편하게 마셔, 편하게. 응? 그 학과장 사무실에 나중에 한번 와. 응? 어, 그래 그래 그래.
야, 너 왜 혼자 있어? 나도 혼잔데. 어제까지만 해도 혼자 아니었는데. 남친이, 아니 전 남친이 나보고 헤어지재. 나 아니, 그 개새끼가 나한테 뭐라 그러는 줄 알아? 나는 걔가 보고 싶어서 주말 내내 보고 싶은 건데 <laughs> 나보고 좀 혼자 좀 있으래. 자기도 좀 쉬어야겠다고. 그거 가지고 뭐라고 했더니 헤어지자고 하잖아. 야, 같은 여자로서 어떻게 생각해? 야, 걔가 너무한 거 맞지? 맞지? 야, 말해봐, 어? 너 근데 왜 내 남친 욕해? 어? 너 내 전남친 알아? 야, 욕을 해도 내가 하지. 너 말이 좀 심하다? 근데 그 새끼가 나한테 더 심했어! 술 다 가져와! 야, 너 지금 나한테 그 새끼가 다시 만나자고 하면 만날 거냐고 한번 물어봐봐. 야, 미쳤냐? 절대 안 만나. 그 새끼랑은 죽어도 절대 안 만나. 내 앞에서 무릎 꿇고 싹싹 빌어도 안 만나줄 거야. 야, 물어보지도 마. 야, 근데 내가 신기한 거 알려줄까? 그 새끼 지금 여기 있다? 어, 맞아. 씨씨였어. 저기서 지금 여자들이랑 잘 놀고 있어. 아니야, 상관없어. 어차피 이제 아무 사이도 아니잖아. 야, 한잔하자. 아, 아, 취한다. 아, 오늘 진짜 술 달다. 맛있다. 그치? <laughs> 어, 너는 남자친구 있어? 어, 어, 아, 모태솔로야? 아, 그렇구나. 내가 언제 한번 남소해줄게. <laughs> 혹시 너도 나 남소해줄 사람 있을까? 아, 아니야. 없으면은, 어, 안 해줘도 돼. 나 외로워서 그런 거 아니야. <laughs> 어,
야, 임슬기. 나와, 할 말 있어.
뭐야. 나 너랑 할 말 없어.
내가 있어. 따라 나와, 빨리.
야, 나 너랑 할 얘기 없다니까. 그럼 뭐 듣기만 할게. 일단 먼저 나가 있어.
빨리 나와.
진짜 어이없어. 참, 왜 또 갑자기 와서. 잠깐만 갔다 올게. 어이없어. 아, 보고 싶었어.
너 진짜 남소 받을 거야? 너 진짜 받으려 그랬어?
아, 절대 안 봤어. 아, 그냥 한 말이었어. 왜 그래?
에바잖아.
너 아까 여자애들이랑 잘 놀더라?
걔네 그냥 친구야.
아, 됐어, 됐어.
걔네가 한 친구야.
뭐야? 왜 누나 혼자 있어요? 잠깐만. 나 기억 안 나요? 나 지금 잠깐 서운해질라 그런다. 군대 갔다 오니까 사람이 이렇게 잊혀지네? 아, 됐어. 말 안 해줄래. 힌트? 형. 틀렸으니까 한 잔 마실래요? 귀여워. 형우. 심형우. 이제 기억나요? 기억났으니까 한 잔. 이번엔 흑기사 안 해줄래? 나도 한 잔 따라줘요. 뭐야? 한 잔 마시고 취한 거예요? 취하면 앞에 있는 사람이 잘생겨 보인다던데. 예전에 누나가 나 귀여워 보인다 그랬는데 이젠 누나가 더 귀엽네? 한번 쓰다듬어 봐도 돼요? 귀여워. 누나 잠깐만요. 나 어디 좀 갔다 올게. 술 취했을 때는 초코우유래요. 미치겠다. 초코우유가 그렇게 좋아요? 자주 사줄게. 어, 누나 잠깐만. 나 지금 시 떠오른다. 누난 내 여자니까, 너는 내 여자니까. 너라고 부를게. 너라고 불러도 돼? 뭐라고 하든지 남자로 느끼도록 꽉 안아줄게. 아, 누나 잠깐만. 전화 끊고 마저 읊을게. 아, 누나. 아, 왜 또 삐졌어? 학교 사람들이랑 있어, 나. 아, 귀여워.
뭐야? 둘이 뭐야? 후배님 형우랑 뭐 있어요? 아니 학교 되게 얌전하게 다니는 줄 알았는데 남자 꼬실 거 뭐 다 꼬시나 보네? <laughs> 뭐 여- 여우야 뭐야? 근데 우리 문창과 이번 학기부터 규칙 바뀐 거 알죠? 문창과끼리 씨씨 금지. 우리가 글 창작하러 온 거지 이성 친구 창작하러 온 건 아니잖아요.
어, 후배님 잠깐만. 치마 뭐야? 아, 너무 짧은데? 아, 다리가 긴 건가? 어머, 그렇게 긴 편은 아닌데. 저 후배님. 어, 후배님이 신입생은 아니지만 그래서 오히려 이런 말 하기가 더 웃겨요, 사실. 어, 규칙을 다시 알려주는 게 너무 웃긴데 방학 동안 좀 리셋이 된 것 같아요, 후배님이. 다시 알려줄게요. 바지는 무조건 오금 가려야 돼요. 치마도. 핫팬츠 절대 안 되고요. 솔직히 우리 문창과 명예가 있고 위상이 있지. 우리 문창과가 외모로 아름다움 표현하는 사람 아니잖아요. 글로 아름다움 표현하는 사람이지. 말대꾸 지금 나 잘못 들은 아 잠깐만. 그러니까 내가 옛날 같았으면 지금 지금 소리 지르고 막 이거 다 엎고 난리가 났는데, 아 잠깐만요. 어, 후배님 모르는 것 같은데, 음, 나 지금 그 성격을 어, 진짜 많이 죽인 거예요. 응, 응. 진짜 많이 죽인 거야 내가. 응. <laughs> 느껴져요? 어. 자랑은 아닌데 내가 그 고등학생 때 좀 놀았어요. 놀았다면 어, 많이 놀았고, 어, 뭐 엄마도 학교 몇 번 오고 뭐 이런, 어, 자랑은 아니니까 여기까지 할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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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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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해요. 짠, 짠, 짠. 어, 어, 뭐라 해서 뭐야. 어, 짠하고 얘기할게요. 어, 어, 두 손, 두 손. 어, 떨지 마. 지금 내가 고딩 때 습관을 많이 못 고치긴 했어요. 근데 우리가 아직 성인이긴 해도 사실 철 안 든 후배들 보면은 고딩 때 습관이 이게 나도 모르게 나와. 막. 그러니까 편하게 지냈으면 좋겠어. 나 그냥 속은 존나 여려. 알잖아. 짠! 빨리빨리. 씨발 타이밍 느리잖아. 그러니까 아까 심영우랑 뭔 얘기했냐고. 걔가 너 좋대? 설마 이 초코우유도 걔가 사준 거야? 아, 씨, 진짜. 씨발, 나 심영우 좋아한다고! 야, 나 씨발 걔랑 씨씨할 거니까 너 걔한테 절대 꼬리치지 마. 씨발, 선배 무서운 줄 알아야지. 진짜. 야, 심영아! 너 밖에서 나랑 얘기 좀 해! 씨발, 어딨어, 심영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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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유, 아유, 이게 다 같이 이거 마시고 있는데 왜 혼자 마시고 있어? 아, 왜, 아유, 아, 아, 저, 아,
어, 아, 아, 어, 아, 나 기억 안 나? 어, 야, 문예창작과 같은 이거 동기인데, 이거 오티 때 이거 장기자랑 때도 안 한다고 해서 벌주 마시고 그 자리에서 마시고 바로 토한 거 누가 동영상에 올려가지고 어, 페이스북 좋아요 이만 떠던데. 아, 근데 왜 혼자 있어? 왜? 아, 약간 나랑 좀 느낌이 같네. 약간, 약간 좀 이런 인싸들이 이렇게 어 시끄럽게 떠드는 게 좀 약간 어 적성에 안 맞는 타입이네. 누구 닮았다는 소리 좀 안 듣나? 어? 어, 에반게리온, 어, 아야나미 레이 좀 닮았다는 소리 들었을 것 같은데. 아야나미 레이 이거 에반게리온 안 봤어? 와, 이걸 모른다고? 와, 진짜 말도 안 돼. 이거 어떻게 이걸 몰라? 와, 이걸 진짜 이걸 몰라. 아니, 이거는 에반게리온 이거 말이야. 아니, 이게, 이게 무슨 얘기라니, 진짜. 그래서 그만 얘기하자. 이거는 어느 정도 아직 너한테 얘기할 수 있는 레벨이 아닌 것 같아, 내가. 좀 미안, 미안, 미안. 아, 아, 얘는 또 게임하네. 아, 시끄럽게 또. 어? 씨, 우리 게임 못하나? 어? 눈치 게임이? 아싸, 내가 이겼다. 내가 이겼으니까 벌주로, 벌주니까 이걸로 마셔. 벌주, 벌주 마셔. 야, 눈치 게임 일. 마셔라, 마셔라. 술이 들어간다. 뭐야? 흑기사, 흑기사. 아싸, 내가 그럼 흑기사 할게. 흑기사 하면은 소원을 들어줘야 돼. 소원은 나랑 같이 에반게리온 보는 거야. 일 편을 지금 네. 나랑 레니 보자. 기다려봐. 야, 너 옆으로 간다. 어, 어.